뺏고 또 빼앗습니다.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?
야, 이놈 새끼, 그 돈 이리 내놔.
안 돼요. 이 돈은 아빠가 주신 엄마 수술비예요.
내가 네 아빠 부인이야. 네 아빠 돈은 다 내 돈이라고. 꺼져.
안 돼요. 엄마 지금 수술해야 돼요.
흥, 네 엄마 죽든지 말든지 내 돈은 안 돼. 아, 그리고 너 아빠한테 말하면 혼날 줄 알아? 다신 오지 마.
으앙, 엄마 수술해야 된다고요. 돈 주세요. 돈 주세요.
이 모습을 지켜보던 남자.
꼬마야, 왜 울고 있어?
아빠가 엄마 수술비 주셨는데 못된 새엄마가 뺏어갔어요.
저 사람이 새엄마니?
맞아요.
꼬마야, 아주 못되게 생겨서 다시 줄 것 같지 않으니 아저씨가 대신 주마. 얼른 이 돈 가져가.
안 돼요. 이거 아저씨 거잖아요.
괜찮아. 엄마 병원비가 급하니 빨리 가봐.
아저씨, 이 은혜는 제가 커서 꼭 갚을게요.
됐어. 너도 나중에 다른 사람 도와주면 돼.
그때 어디선가 뛰어온 새엄마!
내놔. 네 돈은 다 내 거야.
뭐라고요? 그 돈은 내가 준 거예요. 왜 뺏어가요?
난 얘 새엄마야. 얘 돈은 다 내 거라고.
장난해? 사람 생명이 달린 돈이야.
흥, 그 여자 따위 내 알바야.
와, 생긴 것처럼 심보도 악마 같네. 당장 내 돈 내놔.
난 이 돈으로 명품백이나 사러 가야겠다. 오늘 재수가 좋네.
미친 소리를 아무렇지 않게 하는 여자.
여러분 보셨죠? 이 또라이 같은 여자가 벌 받길 원하시면.
좋아요 눌러주세요.